초기경전에 나와 있는 부처님의 일화 또는 말씀을 통해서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을 경험했습니다. 요거는 간단하게 한번 읽어줘 볼까요? 이 쌍우따 니까야의 11권에 나오는 건데, 어느 때 부처님은 사와티 기원정사에 계셨는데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여기서 7가지 서원이 있다. 7가지 서원. 제자들한테 이 7가지 서원을 너희들은 가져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새겨보세요. 살아있는 한 부모님을 봉양하라. 두 번째, 살아있는 한 가족의 웃어른을 존경하라. 세 번째, 살아있는 한 부드럽고 공손하게 말하라. 첫 번째 대부분 앞에 나오는 게 뭐예요? 자기 정체성이죠. 뿌리, 부모님 또는 형제, 가족, 이것을 봉양하고 공경하고 존경하라. 이거 기본이에요. 그리고 살아있는 한 부드럽고 공손하게 말하라. 네. 가능하면 부드럽고 공손하게 말하라. 저도 이렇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살아있는 한 불화를 일으키는 말을 하지 않으리라. 이렇게 서원을 세우라는 거예요. 서원, 지금 이 7가지 서원을 세우라는 거예요. 내가, 그러니까 서원이라는 건 뭐예요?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하지 말아라. 이런 게 또 서원일 수 있잖아요. 억지로 하라는 얘기죠. 억지로. 못하는 걸 억지로 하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나는 공경심이란 거 안 일어나요. 그 안 일어나니까 일으키라는 서원을 세우라는 거죠. 나는 그냥 말을 편하게 막 해요. 원래 스타일이 그래요. 그리고 이게 아주 인간적이잖아요. 이렇더라도 부처님 뭐라고 해요? 서원을 세우라잖아요. 하기 어렵지만, 하기 싫지만 억지로 해라, 그 말이죠. 어떻게 보면 의무사항이에요. 살아있는 한 불화를 일으키는 말을 하지 않으리라. 살아있는 한 인색하지 않고 관대하게 베풀고 주는 것을 기뻐하며 자선을 하며, 그러니까 보시죠. 베푸는 거, 보시하고 나누는 것을 기뻐하는 삶을 살리라. 이렇게 내가 나누기 싫잖아요. 근데 나눠라. 인색하게 되죠. 왜 이제 다 방어기제니까, 생존 본능이니까. 저도 이제 좀 인색하다는 제 판단이 들거든요. 그래서 인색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살아있는 한, 여섯 번째, 살아있는 한 진실을 말하리라. 네. 우리는 진실을 말하는 것을 좀 꺼립니다. 똑같은 말을 해도요, 사람은 다 누구 중심으로 해요? 자기 중심을 말합니다. 자기 중심.
똑같은 거를 말을 해도 자기 중심으로 얘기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게 예를 들면 진실에 가깝진 않잖아요. 자기 중심, 자기 입장 중심으로 얘기하니까 나는 이렇게 들렸어, 이렇게 나는 분명히 그렇게 들었어. 그렇기 때문에 난 이렇게 알고 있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이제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유식에서도 서양 철학에서도 전부 뭐예요? 우리는 자기가 듣고자 하는 것만 듣고 자기식으로 듣고 자기가 보고자 하는 것만 보고 이런다는 거죠. 그게 우리 인간 심리예요. 그러니까 어차피 이렇게 자기중심적으로 편협하게 정보를 취합하게 될 수밖에 없는 기본적인 특성을 갖고 있는데 내가 들은 거, 내가 본 것만이 무조건 옳다고 주장하는 게 어리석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자체가 내가 보고 듣고 판단하는 이 자체가 너무도 불명확하구나. 이것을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을 하거나 뭐 말을 옮기거나 이럴 때도 그냥 남 얘기하듯이 해야 돼요. 자기 얘기라도 남 얘기하듯이 해야 돼요. 살아있는 한 진실을 말하리라. 일곱 번째, 살아있는 한 성내지 않으며 만일 화가 나면 즉시 화내는 마음을 제거하리라. 이게 화내는 마음 제거하는 게 뭐예요? 알아차림해서 감정으로부터 분리되는 거죠. 네, 이 7가지 서원을 부처님이 제자들에게 이런 서원을 꼭 세워야 된다, 가져라 그랬거든요. 저도 이걸 읽으면서 저도 많이 반성을 합니다. 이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좀 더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가능하면 실천하시기 바랍니다.